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이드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말이죠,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왜 엘리베이터를 만드냐면요, 제가 오늘인가 어저께 엘리베이터 타고 아파트로 올라오려고 하는데 엘리베이터가 그 점검 중이라서 계단으로 올라오게 됐어요. 저 집이 좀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맨날 마인크래프트에서 스티브들이랑 뭐 걔네들은 다 막 계단 같은 데 혼자서 다 걸어가고 그래야 되잖아요. 저는 스티브들에게 좀 게임이지만 사람이 아니지만 그래도 좀 편안하게 올라가기 위해서, 그리고 간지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럼 뿅! 자, 제가 이 상자에 준비물을 모두 준비시켜 놨습니다. 다이아몬드가 있네요. 집어넣 놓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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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어디다가 만들어 볼까요? 아, 저기 제가 모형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오늘 이거와 똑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다가 만들게요. 먼저 이것처럼 올라갈 수가 있어야겠죠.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야 합니다. 올라갈 수 있어야 하니까 회로를 당연히 만들어야겠죠? 자, 여기 바로 옆에다가 만들어 볼게요. 일단 끈끈이 피스톤을 이렇게 4개, 아이고, 위를 보게끔 만들어주세요. 아이고, 배송이 안 왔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슬라임 블록을 위에 놓고 저는 석영 블록으로 하겠습니다. 위에 아무 블록이나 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라 말할 건 당연히 아신다고 믿어요. 석재벽돌을 이렇게 놓고 3개를 앞에다 넣어주시고 흑요석을 바로 뒤에 이 슬라임 블록에다가 넣어주시고 <clears throat> 뒤에 흑요석을 뒤에다가 3개 이렇게 놔주세요. 그 다음에 석재벽돌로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흑요석 있는 데까지만 쭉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redstone을 이쪽에 놓고 redstone 탐지기를 여기 놔주세요. 그 다음에 세 번 클릭. 그리고 여기다 놓으시지 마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 놔주시고 하나 더, 그리고 석재벽돌을 여기를 막아주세요. 그리고 밑에 거를 하나 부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그럼 redstone 탐지기를 이렇게 이 방향으로, 여기는 3개 클릭하지 마시고 이쪽에 이렇게 놔둘 때는 3개 클릭, 그리고 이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탐지기 여기 하나 둘 셋 끝. 자, 그러면 회로는 끝났습니다. 정말 쉽죠? 네, 여기다 redstone 놔주시면 넷, 하나 둘 셋 넷 올라가죠? 놔주시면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걸 하기 위해서 버튼 같은 것도 좀 만들어 놔야 되니까 이렇게 하나 둘, 저를 보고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redstone 주변에 만들어 놓으시고 끈끈이 피스톤 하나는 붙여놓고 하나는 한 칸 띄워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버튼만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버튼은 되지 않아요. 지금 이쪽에 회로가 똑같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시작할게요. 자, 흑요석을 이렇게 위로 올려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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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은 석재벽돌로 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까지 하시고 이것도 다시 내려줄게요. 이제 이쪽을 하면 다시 내려오겠죠? 자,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칸 올려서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이쪽도 그리고 이것을 쭉 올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됐으면 석재벽돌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흑요석을 한 칸 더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석재벽돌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전 버튼을 이곳에다가 달리겠습니다. 여기다 놓으시면 이게 올라가다가 이걸 버튼을 부셔보니까 여기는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석재벽돌을 이렇게 6개 이렇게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를 한 칸씩 부숴주시고 버튼이 부신 데서 한 칸 밑에였으니까 한 칸 더 밑으로 가셔서 버튼이 이곳에 있었죠. 이곳에 있었죠. 이곳. 그러니까 한 칸 밑으로 오셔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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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버튼은 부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벌써 내려오는 버튼은 완성이 됐습니다. 좀 받아보시고 또 여기니까 이렇게 여기서는 한 칸 올려줘서 이렇게 가셔야 합니다. 쭉 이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됐습니다. 좀 더 꾸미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계단도 만드시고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울타리가 하나 아까 그러니까 올라가는 버튼, 내려오는 거죠? 내려오는 버튼. 자, 올라가면 자, 올라왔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내려오는 버튼, 올라가는 버튼, 딴딴딴딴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럼 제가 다 이쪽을 다 막아야 하니까 제가 다 해놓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꾸몄어요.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까는 이렇게 돼 있어. 그럼 한 칸 더 만들고 끝에다가 한 칸을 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세 칸을 더 쌓으시면 그게 끝입니다. 자, 그럼 또 내려가야겠죠? 여기서? 그러면 이 세 칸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두 칸 띄셔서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 한 칸씩 부셔서 잘 보이게. 그럼 여기가 버튼 있는 것이니까 이 한 칸 밑에, 이쪽에도 한 칸 밑에 redstone 둘 다 놔주시고, 이제 저기 redstone을 여기 이쪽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똑같이 따라 하셔야 돼요. 이렇게 계단 모양 쪽으로 앞으로 해주시고 옆으로, 그리고 여기서 한 칸, 두 칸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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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면 내려갔다 올라오는 버튼이 완성됩니다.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죠? 자, 그러면 이 내려가는 버튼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앞으로 이렇게 한 번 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끝이 났습니다. 내려가기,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기. 그럼 여기도 써야겠죠? 얘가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내려가는 버튼, 올라갔다 내려, 아니, 아니죠. 내려갔다 올라오는 버튼. 아니, 네, 다 했었어요. 다 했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끝이 났습니다. 어떠신가요? 제가 많이 꾸며놓은, 제가 친구랑 생존하려고 만들어놓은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은 평지맵이 아니고요, 무한맵입니다. 그러면 뿅. 네, 여기가 제가 꾸며놓은 집입니다. 엄청 크죠? 엄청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가 엘리베이터입니다. 회로는 제가 뒤에다가 다 갈아놨어요. 걸리적거리니까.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에어컨도 하나 만들어놨는데 에어컨 회로도 제가 다 감춰버렸어요. 이곳입니다. 에어컨 회로가. 자, 그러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버튼. 자, 그러면 제가 친구랑 생존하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침대를 두 개 만들어 놓고 누르면 바람 같진 않지만 제가 원래 이거 텍스처가 아니면 이렇게 검은 바람은 안 나와요. 바람 같진 않지만 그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회로만 안 끊게 만들면 이렇게 멋진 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본 영상을 보고 에어컨을 만드셔서, 아니 에어컨이래, 엘리베이터를 잘 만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 하이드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